안녕하세요. 천프로 전문가입니다. 자, 주말 동안 푹 쉬셨습니까? 요즘 코인 시장 쪽에 또 상승 흐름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어서 좀 좋은 흐름입니다. 금요일부터 해서 이제 크게 이제 상승이 나왔는데, 주말 사이에 조금 거래량 없이 가격적분들이 좀 하락세가 나왔죠. 그러면서 이제 이만 천 불 다시 한번 깨졌다가 지금에 와서야 다시 또 이제 자동문 어, 수준으로 지금 어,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는데, 물론 이제 뭐 중간 선거가 화요일에 있다 보니까 며칠 안 남았기 때문에 조금 올리는 것보다는 좀 눈치 보는 장세 아닌가라는 좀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주말께 맞춰가지고 지금 신규적인 부분들 악재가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악재 다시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악재가 어떤 게 나왔냐면, 알고 계신 분들은 알겠지만 지금 현재 바이낸스와 그 에프티엑스, 자, 에프티엑스 <clears throat> 거래소 간 지금 현재 배틀이 붙었습니다. 배틀이 붙었는데 사실 뭐 싸우는 것도 이제 싸우는 거지만, 지금 현재 바이낸스에서 이제 자체적으로 이제 만든 코인이 이제 비엔비 코인이죠. 그 다음에 이제 에프티엑스 거래소에서 또 만든 게 이제 에프티티 코인인데, 여기 중간에 어떤 게 껴 있냐? 바로 이제 알라메다 리서치라는 투자회사가 좀 약간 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종합적으로 봤을 때 바이낸스가 지금 현재 에프티엑스 거래소로 지금 현재 공격을 하고 있다, 아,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어, 지난 밤이었던 것 같아요. 일요일 저녁에 에프티티 코인이 급락이 좀 이렇게 많이 나와줬는데, 지금 현재 화면에 보이고 있는 차트가 바로 이제 에프티티 코인입니다. 에프티엑스에서 어, 자체적으로 만든 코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소식 때문에 굉장히 크게 이제 하락세가 좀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 알라메다 리서치가 왜 악재로 나왔냐? 지금 알라메다가 지금 파산 직전에 위치가 돼 있다고 해요. 제이의 셀시우스가 될 가능성이 이제 굉장히 높다고 할 수 있는데, 어, 알라메다 리서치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몇 년 전에는 제가 알기로는요, 이렇게 이제 큰 투자 벤처 회사가 된 게 아닙니다. 말 그대로 그냥 투자만 어, 하는 그런 이제 벤처사 어, 사라고 이제 생각하면 좋은데, 과거에 이제 제가 알고 있을 때는 비트맥스라는 선물 사이트가 있었는데, 거기에서 이제 매매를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어, 투자금을 어느 정도 이제 자본금을 모은 어, 그런 이제 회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때도 이제 구설수에 많이 올랐습니다. 무슨 구설수에 이제 올랐냐? 시장을 좀 약간 어느 정도 주작질 를 했던 정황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어, 파생상품 선물에서 이제 공매도를 잡고 있는, 어, 있다가 현물 시장에서 그냥 어, 내다 꽂고 이런 게 좀 약간 비일비재했었기 때문에 조금 조사를 많이 받았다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번에 그 몇 년 사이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투자금을 조금 어느 정도 많이 모아놓고, 지금은 코인 프로젝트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거래소 지분이겠죠. 지분과 마찬가지로 이제 굉장히 크게 조금 투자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프로젝트에 만약에 참여를 한다 그러면 그 해당 코인은 거의 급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그런 이제 시그널이기 때문에 알라메다 리서치 쪽에서 만약에 어디에 참여를 한다 그러면 우리 투자분들도 투자들 조금 이렇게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이번 싸움이 가장 좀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바로 이게 반영이 될 것인가 아닌가라는 거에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단순히 전체적인 시장 겁주기 아닐까라는 좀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왜냐하면 알라메다가 파산 직전에 위치가 돼 있어서 지금 에프티티 코인을 굉장히 많이 이제 보유를 하고 있는데 이게 가격 하락이 되면 다른 자산도 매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지금 악재로 이제 작용이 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 물론 이제 악재로 작용이 되면서 이제 크게 이제 하락도 우리가 이제 눈여겨볼 수 있는데 이번에 뭐 하락이 나오게 되면 뭐 다시 한번 이제 뭐 만 구천 초반이나 또 이제 만 구천 깨지거나 이런 식으로 좀 이제 하락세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근데 이제 뭐 추가적인 상승도 예상을 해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지금 현재 가격대에서 내리는 것보다 반등을 어느 정도 이제 준 다음에 이제 큰 낙차를 이용해 가지고 내려가는 게 오히려 이제 이상적인 부분이다라고 좀 이야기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매매가 굉장히 난이도가 어렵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모레 이제 중간 선거가 예상이 예정이 돼 있죠. 그래서 지금 현재 숨고르는 어, 장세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위로 튀어도 이상한 게 없고 아래로 내려가도 이제 이상할 게 없다라는 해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저도 이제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는 와중에도 굉장히 이제 뭐 확신을 해드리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냥 막연하게 어렵다, 단순하다, 이렇게까지 좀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는데 그만큼 시기가 굉장히 어렵고 어, 그렇기 때문에 기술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가격이 내려가는 게 맞거든요. 조정이 나와줄 타이밍인 건 맞는데 이게 조정이 지금 현재 거래량이 많이 없다라는 겁니다. 거래량 없이 가격적인 부분들만 지금 조정을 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언제 또 이제 수급이 한번 들어오게 되면 다시 또 이제 급등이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어, 있기 때문에 좀 어렵다라고 좀 이야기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아직은 이제 뭐 바이낸스라든지 에프티엑스 거래소 이제 뭐 배틀이 지금 현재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뭐 싸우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알라메다 이제 리서치에서 이제 뭐 파산을 한다 또는 이제 뭐 다른 자산을 뭐 팔아야 된다 뭐 이런 얘기 나오는 거 아니면 아직까지는 매수 쪽이 좀 유효하다라고 좀 이야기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아, 우리 투자자분들도 매일매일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알라메다 쪽에서 신규로 자산이 이제 분기재기 직전에 이제 매각을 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 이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 좀 약간 잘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물론 이제 뭐 체크를 하고 있긴 하지만 실시간 어, 정보가 지금 현재 이렇게 올라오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실시간 정보가 올라올 때쯤이면 이미 가격적인 부분들은 큰 하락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좀 약간 대응적인 부분들이 늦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수시로 어, 현물 거래라든지 그 다음에 파생상품 이런 것들도 좀 능동적으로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이낸스하고 에프티엑스 거래소 이게 잠깐 이제 해프닝으로 끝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 어, 높거든요. 왜냐, 에프티엑스 거래소에서는 비엔비 코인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 바이낸스는 어, 에프티티 코인도 가지고 있습니다. 서로 이제 뭐 공멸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심하게 이렇게 될 가능성은 좀 낮다라고 보고 있고요. 어느 정도 일시적인 가격은 하락세가 나올지언정 급락은 없을 것이다 라는 제 견해이기 때문에 매매하실 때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